고금리와 전세 사기 여파, 그리고 주거용 오피스텔을 주택수에 포함하는 규제까지 맞물려 냉기가 돌던 오피스텔 시장이 서울 아파트 공급 부족과 가격 급등세에 조금씩 살아나는 분위기이며 시차를 두고 수도권으로 그 여파가 번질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. 전세 사기 여파로 인한 전세 기피로 월세가 가파르게 오르면서 수익률이 좋아져 투자 목적으로 오피스텔을 사들이는 사람도 많아졌습니다. 최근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기준금리를 영 점 오오 퍼센트포인트 내리는 빅컷을 단행하고 정부가 신축 오피스텔을 사들이면 주택수 산정에서 제외하기로 해 투자 수요가 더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. 그동안 주거용 오피스텔은 주택수에 산정하는 등 정부의 비아파트에 대한 규제로 아파트보다 덜 올랐고 조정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지금이 투자 적기인 것 같습니다. 요즘 정부가 비아파트에 대한 수혜를 계속 발표하고 있어 사람들의 주목을 끌고 있는데 살펴보겠습니다. 비아파트를 구입하면 첫째, 주택수 산정에서 제외되는 경우와 둘째, 생애 최초 혜택과 셋째, 청약 기준 완화 세 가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당사의 오피스텔과 관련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당사의 오십삼 타입과 팔십이 타입은 둘 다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, 공시가격 수도권 오억 원 이하이므로 오피스텔이 있고 다른 주택이 없는 경우 차후 청약 시 무주택으로 아파트 청약을 넣을 수 있습니다. 오십삼 타입의 경우 전용 육십 제곱미터 이하이며 취득가격 수도권 육억 원 이하이므로 생애 최초로 소형주택을 구입한 자는 취득세 감면 한도를 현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으로 확대됩니다. 그리고 오십삼 타입은 신축 소형주택에 해당하므로 취득세, 종부세, 양도세 산정 시 주택수에서 제외됩니다. 예를 들어 일 주택인 사람이 당사의 오십삼 타입 오피스텔을 구입한 후에 또 다른 주택을 구입하는 경우 삼 주택이 아니라 이 주택에 해당하고 인천이 비규제 지역이므로 이 주택까지는 취득세 중과세를 내지 않아도 됩니다.
제일풍경채 계양위너스카이는 총 천사백사십 세대로 아파트 총 천삼백사십삼 세대와 오피스텔 구십칠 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단지 바로 옆에는 기부 체납을 통해 조성되는 대규모 공공기여 기반 시설인 효성문화공원과 효성수영장이 들어오며 수영장은 다음 달 시월에 오픈 예정입니다. 여기에 쇼핑, 휴식 등이 가능한 약 오천오백 평 규모의 대형 스트리트몰도 함께 조성될 예정으로 향후 쇼핑, 문화, 여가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아파트는 이천이십삼 년 겨울에 두 달 만에 완판되었고 주변보다 분양가가 저렴하여 지금은 프리미엄이 붙어 거래되고 있습니다. 오피스텔은 올해 칠월 말에 분양 시작하여 현재 팔십이 에이 타입 딱 한 개 호실과 오십삼 타입 몇 개 정도 남아 있습니다. 오피스텔 팔십이 타입은 아파트의 이십사 평형에 해당하는데 요즘 아파트 이십사 평형의 시세는 오억에서 오억 중반대로 형성하고 있습니다. 딱 한 개 호실 남아있는 제일풍경채 오피스텔 팔십이 에이 타입의 분양가는 삼억 중반대입니다. 오십삼 타입은 드레스룸이 있는 방 한 개와 거실로 이루어져 있으며 분양가는 이억 초반대입니다. 계약금은 십 퍼센트이며 중도금 육십 퍼센트 무이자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 말 입주 예정입니다. 전매 무제한 가능합니다.